징징민추의 징징입니다. 또 불이 났다고 합니다. 집에. 저 꼭대, 꼭대기에 불이 났어. 안 그러면 집이 다 탈 거야. 꼭, 꼭대기를 못하면. 역시 지금 꼭대기층이 안 태오르고 있습니다. 꼭대기층에 귀신이라도 있는 걸까요? 안 돼! 씨. 제발 좀 꺼져. 멜로나 진짜 가도 되는 거야? 여, 내가 심레림을 받았거든. 또 고삼인데 왜 또 중이병이지?
왜 나만 죽어야 되는데?
뭐야? 씨, 야, 형광탄이나 쳐맞아.
왜? 왜 나만 죽어야 되는데? 왜?
어우씨. 어이.
너도 죽어. 너도 죽어.
야, 안 통하는데.
너도 죽으란 말이야.
어, 아, 뭐, 씨.
제발 죽어.
아, 아, 아.
넌 죽었어.
뭐, 뭐, 멜로나.
너도 죽어. 같이 죽어.
야!
어, 어, 나 살고.
휴, 다행입니다. 님 뭐예요? 사이비 종교예요? 저희, 저는 정상적인 사이비 종교입니다. 무당이죠. 일단 저주가, 이건 저주가 풀리는 총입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 추가비는 내줘야 됩니다. 천만 원입니다. 두 번이나.